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남호수공원을 소개하고 영상에 담았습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산 오십삼 다시 사 번지에 위치한 오남호수공원은 이천팔 년 오남 저수지를 새롭게 공원화하였습니다. 호수 주변의 경치가 아름답고 공원을 산책하는 동안 조용하게 명상을 즐기기에 좋습니다. 가을이면 단풍으로 아름답고 편한 데크길과 쉼터, 포토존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하늘에서 본 호수의 풍경이 아름답습니다. 호수 둘레길에 달의 정원이라는 쉼터와 이렇게 멋진 포토존도 있습니다. 호수를 한 바퀴 도는 거리는 삼 킬로미터가 약간 넘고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. 오늘은 오남호수공원을 둘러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